자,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공격력 올리는 방법입니다. 제가 희귀 클래스를 끼고 있는데 제가 과금을 한 삼십오만 원 했습니다. 근데 공격력이 보시면 백사십사, 명중 육십육, 방어력 구십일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올렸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비입니다. 장비는 제가 별거 없어 보이지만 보시면 무기가 가장 중요한데, 무기는 이렇게 강화를 한번 할 때마다 무기 공격력이 이, 기본 공격력이 일이 오르면 공격력이 삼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수치상 한 번에 많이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무기 강화입니다. 그래서 녹색 무기를 조금 낮은 등급을 쓰시는 분들은 무기 강화 주문서를 조금 많이 모으신 다음에 한 녹색 무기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강화하시면 칠 강 정도는 어, 올릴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확률이. 무기 강화를 조금 겁내지 마시고 주문서를 모아서 한 번에 다중 강화하시면 공격력을 많이 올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마법부여라고 있는데 이 신성의 불꽃에서 이렇게 마법부여를 하면 이렇게 공격력이 오르는 이 능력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삼까지 붙거든요. 근데 이게 확률이 굉장히 낮아서 한 일에서 이 정도 우연히 뜨면 거기서 멈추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이런 신성한 불꽃은 그 제가 자리채 영상을 올렸는데 자리채를 좀 자주 도시다 보면 많이 모을 수 있으니까 많이 드신 다음에 천천히 이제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부위는 어, 보시면 뭐 조금 어느 정도 쓸 것 같은 거 나오면 그냥 바로 멈췄어요. 저도 이렇게 신성의 불꽃이 그렇게 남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되고, 뭐 모자 같은 경우는 치유량 증폭도 있습니다. 그리고 장갑 같은 거 방어력, 방어력도 보시면 일에서 이 정도 뜨거든요. 근데 일이 나쁘지 않게 떠가지고 일도 끼고, 어, 바지에도 방어력, 그리고 신발에는 물약 회복력 떠서 물약 회복력 꼈고, 망토도 방어력이고, 이제 악세는 이제 공격력이 오릅니다. 악세에서 이제 공격력 땡겨주고, 이거에서는 이 추가 피해, 속성 추가 피해가 max가 떠가지고 이거는 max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료 악세에서도 마법 공격력 이렇게 올라가죠. 그리고 얘도 무기 공격력 증폭, 이것도 거의 max에 가까운 능력치라서 여기에 멈춰놨고, 그리고 벨트에서도 기본 공격력, 그리고 수호구에서도 마법 공격력 이렇게 올렸습니다. 마법 부여는 대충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 신성의 불꽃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거는 자리채를 많이 도르시면 되고, 제가 팔찌를 보시면 이게 제작이 안 되는 팔찌입니다. 제가 근데 이거를 어떻게 구했냐면, 이거는 그 마을에 고양이 퀘스트 있죠. 이제 마을에 보시면 이런 루체오 고양이 퀘스트 있거든요. 하루에 여덟 개씩 깰 수 있는 게 있는데, 어, 제가 아이템을 살펴봤는데 이 팔찌가 무력이 오르더라고요. 공격력을 바로 일을 올려줍니다. 보시면 제가 이걸 한번 빼볼게요. 빼면 백사십삼이 됩니다. 다시 끼면 백사십사. 그래서 이 무력이 올라가지고 제가 팔찌를 이거를 먹을 수 있는 퀘스트를 골라내가지고 깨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이제 모자 같은 경우에는 아메시스트 서클릿이라고 이게 기본 공격력이 오르는 모자거든요. 이게 모든 무기 클래스가 쓸 수 있는 장비여가지고 법사뿐만 아니라 모든 유저가 끼면 공격력을 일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펫인데, 펫 같은 경우에는 뭐 패키지를 사신 분은 거의 토피피 끼고 계신데, 이게 제가 보니까 이 기본 공격력이랑 무기 공격력 그리고 추가 피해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근데 이 숫자 수치상 제일 많이 올라가는 토피피가 가장 좋습니다. 눈으로 봤을 때도 숫자가 높은 게 훨씬 좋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토피피를 끼는 게 가장 좋은데, 만약에 없다면 이 추가 피해랑 기본 공격 중에서 고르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채집 전문가 스킬이 있는 와이디를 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치면 얘는 고유 스킬이 따로 없어서 끼진 않을 것 같고, 하지만 눈으로 보았을 때는 이 드라코가 훨씬 높습니다. 보시면 드라코를 끼게 되면 공격력이 백삼십삼이 되죠. 근데 이 와이디를 끼게 되면 백이십삼, 최고로 낮은 수치가 나오기 때문에 이 눈으로 보이는 것 때문에 이 공격력이 높은 거를 무조건 끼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는 룬인데, 룬은 이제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공격력에서 십 단계까지는 무조건 찍으셔야 돼요. 공격력에서 십 단계까지 찍으시면 획득 효과에서 무기 공격력 삼을 챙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조금 여유가 되시면 여기 십이 단계까지 하시면 이제 보너스 포인트를 사 점이나 줍니다. 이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제 십이 단계까지 뚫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십이 단계까지 여유가 되면 깨시면 되고, 여유가 안 되시는 분은 십 단계까지만 깨시면 되고, 이 방어에서는 일 단계만 올리시면 됩니다. 일 단계만 올렸을 때 방어력 일이 오르고 확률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룬으로 방어력을 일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빨간 거는 어, 효율 있는 능력치가 아니어서 이 빨간 부분은 솔직히 별로 추천은 안 드리는데, 만약에 찍으실 거면 육 단계까지 찍으셔서 획득 보너스까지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보너스를 어떻게 사용하냐, 저는 무력을 올렸고, 무력이 제일 좋다 했죠. 무력을 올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제가 마법사기, 제가 보주기 때문에 마법 공격력을 올리고, 여기 또 보시면 무력을 또 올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력이 여기서 이랑 마법 공격 이가 오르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공격력을 많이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컬렉션인데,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험가의 행적, 여기서는 이제 명중만 올릴 수 있습니다. 명중을 체크하신 다음에 위에 있는 거는 하지 마시고 밑에 있는 거 쉬운 거 있습니다. 밑에 있는 거 쭉 내리시면 쉬운 거 있거든요. 여기서 명중 많이 올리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삼 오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명중 많이 챙기시면 되고, 스탯에서 기본 공격력, 마법 공격력, 무기 공격력, 방어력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적용 하시면 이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면 무기 공격력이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애들이고 이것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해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 강짜리 세 개 넣는 방어력까지 해줬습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고급이 중요한데 고급은 이제 패키지를 사시면 쉽게 할 수 있는 컬렉션이 조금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패키지를 다 살 생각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제가 추천드리자면 이 버밀리온 호즈가 껴있는 정예모험가 파이브랑 정예모험가 식스 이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거를 구매하는 방법은 여기 정예모험가 고급 패키지에서 선택을 하는 건데 이거 천이백 잼도 주는 거라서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 정예모험가를 이게 클래스를 고르는 거거든요. 여기서 보주랑 지팡이를 고르시면 제가 올렸던 이 버밀리온 호즈 이 컬렉션 두 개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버밀리온 호즈가 진짜 구하기가 어렵거든요. 이게 나중에도 구하기가 어려워서 저는 이거는 아 나중돼도 못 구하겠다 해서 이거는 그냥 돈으로 때운 거고, 이 나머지는 제가 거래소에서 산 거랑 제작도 하면서 했어요. 이거는 제작도 가능한 거여서 미술갑반은 제작해서 하고 나머지는 뭐 돈으로 떼어가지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런 악세 같은 거, 마법 공격력, 뭐 무기 공격력 뭐 이런 거는 거래소에서 싼 거 사고, 이런 거는 장신구 주문서 조금 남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컬렉션 완성도를 보시면 기본 공격력 칠, 마법 공격력 일, 무기 공격력 삼, 그리고 명중 십삼에 방어력 팔 이 정도로 오릅니다. 그래서 컬렉션을 꾸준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 저희가 거래소에서 이 쌀먹 같은 거 많이 하면 다이아 꽤 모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금 조각 이거를 많이 먹어가지고 오천 다이아를 벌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렇게 번 거는 저는 그대로 컬렉션에 투자했습니다. 보시면 구매 내역 보시면 저 이거 명중 올리려고 벨트 칠십 원에 사고 막 컬렉션 하려고 막 방어구 주문서까지 사서 막 떼었거든요. 그래서 막 뽑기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천천히 내실을 다진다는 마인드로 하시면 저처럼 희귀변신으로 공격력 백사십사에 명중 육십육, 방어 구십일 모든 분들이 챙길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